한국자유총연맹 달성군 지회는 지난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을 기념해 달성군 천내리에 있는 지하철 화원역에서 육이오 전쟁 당시 음식 재현 시식회 및 사진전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자유총연맹 김주현 달성군지회장을 비롯한 회원 삼십여 명이 함께 참여해 육이오 전쟁 당시 피난민들이 실제로 먹었던 주먹밥과 보리떡을 시식할 수 있도록 지하철 화원역을 오가는 지역민들에게 준비한 음식 세트 오백여 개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또한 육이오 전쟁 당시 사진과 호국 안보 사진을 전시했습니다. 김주현 달성군지회장은 이번 행사로 육이오 전쟁 당시의 참상과 민족사적 의미를 알리고 후손들이 기억하기를 바란다 말하면서 다시 한번 순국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드리고 지역민들의 안보의식과 애국심이 고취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어, 우리 밑에 그 후배들도 마찬가지고 그때 안 태어나고 안 겪어본 분들은 육이오가 어떤 것인지 또 그때 당시에 음식이 어떤 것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재현하고 또 후대 우리 후배들, 후배들한테 어? 그 홍보하고 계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한편 한국자유총연맹 달성군 지부는 육이오 참전용사 삼계탕 대접과 안부 묻기 행사, 태극기 달기 운동 등 활발한 활동으로 올바른 안보관 확립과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